안녕하세요, 따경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 주방용품 필수템 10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. 쓰면 유용하고 좋은 상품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플 봉지 집게, 다이소 주방용품 첫 번째인데요. 하나에 10개가 들어있고요. 먹고 남은 과자나 빵 등 음식물 보관 봉지를 밀봉할 때 사용하면 편리한 주방용품입니다. 길이가 10cm가 되어서 큰 봉지부터 작은 봉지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사용 가능하고요. 밀봉이 잘 되어서 냄새나 벌레가 들어가지 않도록 사용할 수 있고요. 꽉 차지 않은 쓰레기 봉투를 사용할 때도 좋습니다. 가격은 10개 1,000원입니다. 두 번째 다이소 주방용품 추천드리는 제품은 니트릴 장갑입니다. 니트릴 장갑은 요리나 청소, 세차, 쓰레기 처리, 염색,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야말로 다용도 장갑인데요. 손에 딱 맞는 착용감으로 좌우 구분이 없어서 양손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. 손목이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말려 올라가지 않습니다. 또한 손끝에 엠보 처리가 되어 있어서 미끄럼지 않고요. 장갑을 벗지 않고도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니트릴 장갑 스몰부터 미디움, 라지 사이즈까지 준비되어 있고요. 가격은 10개에 1,000원입니다. 세 번째 추천드리는 다이소 주방용품은 반숙, 완숙 조절 계란 타이머입니다. 다이소 주방용품 계란 타이머는 삶은 계란의 정도를 정확하게 할 때 사용하면 좋을 주방용품인데요. 계란 삶을 때 냄비에 이 계란 타이머를 같이 넣어서 삶으시면 됩니다. 타이머 안쪽 눈금을 보고 원하는 정도에 맞춰서 꺼내면 끝나는 건데요. 다 쓴 후에는 상온에 식혀서 다시 다음번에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단 처음 사용하실 때는 레진 특유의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2번에서 3번 정도 삶은 후에 사용하시면 냄새가 사라집니다. 반숙, 완숙 조절 계란 타이머 1개의 가격은 1,000원입니다. 네 번째로 추천드리는 다이소 주방용품은 계량 스푼 6개 한 세트입니다. 가장 작은 계량이 7.5mm고요. 그 다음 15mm, 60mm, 85mm, 125mm, 가장 큰 250mm까지입니다. 계량 표시는 밀리리터뿐 아니라 동시에 큰 스푼이라고 하죠. 테이블 스푼과 컵 단위로도 같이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계량 스푼 6개의 세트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다섯 번째 다이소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필수템은 원형 받침 바나나 걸이입니다. 다이소의 바나나 걸이는 싱싱하게 바나나를 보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주방용품 중 하나인데요. 바나나를 오랫동안 보관하면서 먹을 수 있는 꿀팁 중에 하나이죠. 바나나 걸이에 바나나를 걸어놓고 하나씩 드시면 갈변도 조금씩 더 지연이 되고요. 오랫동안 바나나를 드실 수 있습니다. 가격은 3,000원입니다.
다음 추천드리는 주방용품 다이소 제품은 실리콘 다용도 덮개입니다. 이 제품은 남는 채소나 과일, 밥, 반찬, 과자 등 남는 음식물을 랩 대신에 간편하게 덮어주는 주방용품인데요. 실리콘이기 때문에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어서 환경적이고요. 실속 있는 제품입니다. 전자레인지도 사용 가능해서 데워 먹을 때도 사용하면 좋으시고요. 지름은 약 13cm 크기의 중간 사이즈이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가격은 1,000원입니다. 일곱 번째 다이소에서 꼭 구매하셔야 될 주방용품은 신축 배수구망입니다. 배수구망은 배수구통에 씌워서 사용하는 주방용품인데요. 설거지할 때 음식물이 배수구통에 쌓이면 냄새도 나고 나중에 버릴 때마다 꺼내서 넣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. 근데 이때 신축 배수구망을 활용하면 깨끗하고 간편하게 음식물 쓰레기도 처리할 수 있고요. 가득 찼을 때 배수구통에 씌워져 있는 걸 그냥 벗기기만 하면 되는 아주 간편합니다. 전체 크기는 길이 25cm, 높이 25cm로 신축성이 좋아서 어떤 크기의 배수구통에도 잘 맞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전체 35매 35장, 가격은 1,000원입니다. 여덟 번째로 추천드리는 다이소 주방용품은 싱크캡 세정제입니다. 싱크캡 세정제는 배수구에 간단히 설치해서 사용하는 주방용품인데요. 배수구 위부터 아래까지 세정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사용할 때에는 기존의 싱크캡을 제거한 후에 제품 본품을 싱크캡 부분에 끼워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. 청결하고 위생적인 주방을 위해서 사용하는 싱크캡 세정제 2개는 2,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로 추천드리는 다이소 주방용품은 스테인레스 다용도 걸이입니다. 스테인레스 다용도 걸이는 매끄럽거나 단단한 타일, 스틸, 유리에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 걸이인데요. 뒷면에 접착 시트가 포함되어 있고요. 스테인레스 소재로 습기에 강해 주방이나 화장실, 욕실에서 사용하시기 좋습니다. 주방에서는 싱크대 안에 붙여서 수세미 걸이로 사용하시면 더욱 유용합니다. 한 개의 가격은 2,000원입니다. 끝으로 다이소에서 꼭 구매하셔야 될 주방용품은 실리콘 다용도 패드입니다. 이 제품은 냄비 받침이나 열기 힘든 뚜껑을 손쉽게 오픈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주방용품인데요. 무엇보다 뒷면에 자석이 부착되어 있어서 냉장고에 붙여서 필요할 때마다 찾아 쓰시면 됩니다. 컬러는 아이보리, 핑크, 스카이블루 세 가지가 있고요. 전체 길이 12.5cm이고 한 개의 가격은 1,000원입니다. 지금까지 다이소에서 꼭 구매하셔야 될 아주 유용한 주방용품 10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하나씩 사용해보니까요. 주방에서 좀 더 효율적이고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들로 다이소 가셨을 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오늘도 알뜰 쇼핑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